첫 번째 작품은 유하 감독의 비열한 거리입니다. 몇 명 안 되는 작은 조직의 두목인 병두,
너 앞으로 나가는 놈들은 손가락 하나씩 바꿔 내보내라. 알겠냐?
예, 형님. 이번엔 정말 리얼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영화감독의 꿈을 가지고 있는 민호,
내가 죽인 거 하나 가지고 온다.
조폭세계의 회장을 맡고 있는 황 회장.
개새끼가 아주 일생의 걸림돌이구만 이 새끼.
병두는 조직의 2인자로 떼인 돈을 받으러 다니는 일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한테 말 한마디 없이 이러실 수 있습니까?
그는 윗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에 부딪히며 힘들어합니다.
받아왔냐?
예, 형님.
욕 받다. 야, 너 써라.
형님, 경마장에서 맞대기 한번 안 했다고 치고 좀만 더 챙겨주십시오.
이 새끼 보소. 내일 모레 30살 처먹는 놈이 뭐냐? 형한테 손이나 벌리고.
병두야!
그러던 어느 날 병두의 초등학교 동창이며 절친이었던 민호는 조폭 영화를 만들겠다며 병두에게 찾아갑니다.
야, 오랜만이다. 어? 야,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그는 영화 제작을 위해 병두의 조폭 이야기를 듣고 싶어합니다.
이번에 준비하는 게 건달 얘기야. 그래가지고 형사들도 만났고 이제 한번 건달들도 한번 만나보려고.
그래서 민호는 병두가 과거에 짝사랑했던 현주를 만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야, 현주야. 병두가 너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아냐?
이런 민호를 위해 병두는 적극적으로 협조하며 조직에 합숙생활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됩니다.
야, 우리 감독님한테 재밌는 얘기 많이 해줘야 된다. 알겠냐?
예, 형님.
응, 그 솔직하게 싹 다 얘기해줘야 돼. 야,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막 물어봐.
응, <laughs> 알았어.
반면 황 회장은 자신의 힘을 이용해 미래를 보장해준다며 골치 아픈 일을 병두에게 부탁하는데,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병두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민호, 좀 더 나은 삶과 빠른 성공을 원하는 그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조폭의 삶을 통해 일반적인 사회의 비열함을 이야기하는 영화 비열한 거리. 제목 그대로 주인공들의 비열한 모습을 보여주는 영화의 내용과 잘 어울리는 조인성의 노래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영화는 2006년 독일 월드컵 기간에 개봉되어서 대중들의 관심에서 멀어졌던 비운의 영화입니다. 세상을 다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두 번째 작품은 박홍식 감독의 해어화입니다.
빼어난 미모와 탁월한 창법으로 최고의 예인으로 불리는 소율, 가명으로 활동하는 유명한 대중가요 작곡가 윤우, 심금을 울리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연희.
나와! 나와, 이년아!
싫어요, 아버지.
연희의 아버지는 연희를 고위공직자를 위한 예인 양성기관인 대성건변에 팔아버립니다.
넌 이름이 뭐야? 서연이 됐니? 난 소율이야, 정소율. 여기 되게 재밌는 거 많이 배운다. 우리 같이 배울까?
그런 연희에게 소율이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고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내며 단짝 친구가 됩니다. 일제강점기 서울을 배경으로 한 영화로 대성건변에서 정가를 배우는 소율과 연희. 정가란 바른 음악이라는 뜻으로 가곡, 가사, 시조로 이루어진 우리나라의 전통 가곡이라고 합니다. 소율과 연희는 졸업식 날 남색 우산이 아닌 춤과 노래를 할 수 있는 붉은 양산을 받고 기뻐합니다.
예로부터 기생이란 말을 알아듣는 꽃, 해어화라 했다. 예인으로서의 높은 기량을 이룬다면 감히 꺾을 길 없는 고귀한 꽃으로 피어나는 것이다.
한편 소율에겐 사랑하는 연인 윤우가 있습니다. 그는 동경유학에서 유명한 작곡가가 되어 돌아오고 백성들을 위한 대중적인 노래를 작곡하고 싶어합니다.
이런 세상에선 말이다. 출세를 하는 것 자체가 죄악이다. 그보단 차라리 이 땅을 어루만질 노래를 만드는 편이 훨씬 더 보람된 일이 아니냐. 난 이 시대의 아리랑을 만들 거다.
이런 그의 다짐을 들은 소율은 그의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 말합니다. 윤우는 우연치 않게 연희의 노래를 듣고 그녀의 매력적이고 애절한 노래에 빠져드는데, 해어화는 실제로 기생 출신 가수였던 왕수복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영화로 그녀는 기생이라는 꼬리표를 떼기 위해 일본에서 음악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정가의 창법으로 노래하는 소율, 연희의 아름다운 노래, 피아노 치는 윤우. 주연 배우들이 직접 부르는 노래와 피아노 연주를 감상하고 싶은 분들은 영화로 만나보세요.
하나, 둘, 셋.
명심하거라. 기생이란 다름 아닌 예인이다.
세 번째 작품은 이도윤 감독의 좋은 친구들입니다. 중학교 졸업식 날 세 친구는 의미 있는 추억을 남기기 위해 산을 오릅니다. 민수는 절벽에서 미끄러져 산장으로 몸을 피하고 그 후 인철은 구조 요청을 하기 위해 산 아래로 내려갑니다.
현태야, 민수야, 니들 괜찮아?
세 친구는 함께 산에 올랐다가 고립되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20년 지기 우정을 이어온 세상에 둘도 없는 세 친구들. 소방서에서 근무하는 성실한 소방대원 현태. 허세와 야망이 큰 보험회사원 인철.
수고하셔.
세탁일을 하는 소심하고 마음 약한 민수.
안 그래도 새우 다 먹었는데.
술안주로 먹지 말고 밥이랑 꼭 같이 먹으라고.
그냥 밥 먹을 때 목 <coughs> 막히고 그러니까.
술 안 먹는데 물 대신 먹는 거지.
농아인 아내와 결혼한 현태는 엄마와 인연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친구인 인철은 현태 엄마와 연락하며 지냅니다.
어, 왔어.
어느 날 현태 엄마가 인철에게 은밀한 제안을 합니다. 친구 엄마의 제안을 들은 인철은 고민 끝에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민수도 현태가 행복해지길 바라며 이 제안을 함께하기로 합니다.
현태 어머니 오락실 있잖아. 우리가 털어드리자. 너 이거 우리가 한번 도와드리면 진짜 좋은 게 뭔지 아냐?
아무도 손해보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이 새끼야.
빨리. 야.
하지만 현태 엄마의 부탁으로 벌인 일이 최악의 상황에 몰리게 되고 그들은 친구와 우정을 지키면서 상황을 수습하려 하는데 평범했던 친구들의 심리적 갈등을 그린 영화 좋은 친구들.
어머니.
과연 세 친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어머니가 너한테 이것도 전해주시라고.
나나 많이 처먹어. 간다.
친구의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영화를 만나보세요. 친구와의 의정, 의리를 생각하며 가볍게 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보면
저 새끼가 챙기긴 뭘 챙겨. 씨발 친구끼리 다 그렇고 뭐 그렇게.
아유, 이 친구는 무슨.
아, 아프겠다.
아니야.